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저희가 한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는데 이분의 사주를 보시고 이분의 앞으로의 운기 그리고 활동 그리고 좀 어떻게 될지 뭐 그런 부분들 좀 세세하게 봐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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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주를 좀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이분의 사주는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 십이일 여자분의 사주입니다.
예. 예, 예. 구월 십이일 전에 봤던 사주입니다. 이게 육십육 년 병오생 말띠거든요.
네네. 네네.
말띠인데 이게 이재명이 부인입니다. 이재명이 부인.
어, 그렇게 보이십니까?
예. 구월 십이일생이잖아. 그죠?
네네.
예. 구월 십이일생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 찍으신 지 한참 되는데 그 기억이 나십니까, 선생님?
기억이 나죠?
아, 그렇습니까?
여기는 남편이 있어서 옆을 남, 남편이 없다고요.
예, 그러면 제가 바로 밝혀드리겠습니다.
예. 예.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 십이일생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재명 당대표의 배우자 김혜경 씨였습니다.
김, 예. 예, 예. 김혜경 씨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분의 앞날을 좀 선생님께서 예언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이분이 어떻게 보면 참 안 된 면도 있습니다. 미운 면도 있지만 또 우리나라 법카가 가지고 뭐 초밥, 뭐 외식, 햄버거 뭐 이거 다 이렇게 썼잖아, 그죠? 썼는데 이런 거 보면 밉지만도 이 사람 팔자가 그러니까 총선 이분도 총선 끝나고 나면은 이제 조사가 많이 빨리 진행될 거예요. 진행될 거고 이재명이는 그 앞전에 내가 찍었지만 이분도 매나 똑같습니다. 매나 이게 이분은 이제 법카 이런 거 문제가 많잖아, 그죠? 뭐, 뭐, 뭐를 천만 원 썼는 거 뭐 천만 원 썼다, 뭐, 뭐 천만 원 썼다 그러더니 뭐 과일을 썼, 아, 과일을 썼는 거.
과일값. 예.
그게 전부 다 법카로 썼기 때문에 우리나라 세금 갖고 다 썼기 때문에 이분도 뭐 이재명이하고 매나 똑같아요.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좀 가-, 같은 여자로서는 믿긴 믿어도 한편으로는 조금 안 된 면도 있습니다. 이분은. 그리고 뭐 전에 내가 저 가부 사주라 했거든요.
네네.
가부 사주라 했는데 지금도 그 사주가 그 사주입니다. 지금도 매나 똑같아요. 사주는. 그 사주가 변하진 않거든요. 달라질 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남편 사랑도 못 받고 또 자식들도 그렇고 하니까 자식이라도 좀 엄마한테 효도하는 자식이라도 됐으면 좋겠네. 신랑 뭐 신랑 또 이거 뭐 그렇지. 남편 이게 자식도 또 내 맘대로 안 되지. 자식도 조금 애미는 그런 거 조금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같은 여자로서 보면은 조금 안 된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이분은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가수, 가부사주 맞습니다. 근데 가부사주인데 뭐 자꾸 가부를 해갖고 좀 듣긴 좀 그런데 잘못한 점은 많이 반성하고 또 뉘우치고 죄값 치르고 그냥 바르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이분 조사가 빨리 진행돼요. 빨리 진행되고 빨리 뭐가 많이 빨리빨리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 세금 이런 거 뭐 했으면은 죄는 죄니까 죄값은 치러야 되죠. 근데 이분 좋은 시절은 다 갔습니다. 다 갔고 지금이라도 이제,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뭐 남편이야 뭐 더 큰 죄 지었으니까 저렇지만 이게 남편 사랑도 없고 자식들도 이렇고 자식이라도 효자라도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이분이 사는 낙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자식 남편 복도 없는 데다가 자식까지 애미만 골머리 아프죠. 골머리 아프니까 자식이라도 좀 효도는 되고 가부사주는 매나 변한 건 없어요. 그 사주가 그 사주니까 그 사주가 뭐 구월 십이일이 구월 십삼일 될 수는 없으니까 사주는 매나 똑같습니다. 그렇게 뭐 잘못한 점은 반성하고 뉘우치고 죄값 치르고 나와서 바르게 그냥 현명하게 바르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그냥 그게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같은 여자로서는 좀 짠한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 왜냐면은 동서남북 다 욕을 해제끼니까 그게 조금 안 된 면이 있습니다. 이 엄마가 자식을 위해서라도 조금 내가 잘못한 거는 죄를 받고, 그리고 죄를 받고 나서 남들한테 또 바르게 행동하고 바르게 살고 이중인격자 그렇지 집에 가서 욕하고 바깥에 가 입 딱 다물고 웃고 이러지 말고 그냥 이중인격자 말고 있는 그대로 표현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좀 이중인격자로 좀 살았거든요. 바깥에 나가면은 인사 얌전히 하고 돌아오면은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살았는데 이놈은 저놈은 이리 말도 못해요. 신랑한테는. 신랑한테는 꼼짝도 못하지요. 그러니까 자식이라도 효자가 되는 자식이라도 엄마한테 잘하는 자식이라도 됐으면 좋겠네. 온 동서방 동서남북이 욕을 다 얻어먹고 있으니까 안 그래도 신랑 때문에도 머리 아파 죽는데 이분 법카까지 써놓으니까 머리 이분도 터지죠. 터지지만도 그래도 그렇게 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식을 위해서. 그러면은 그 나중에 지나가면은 또 어떻게 또 마무리가 잘 되겠죠. 죄는 원래 조사는 빨리 이루어집니다. 또 마무리도 빨리빨리 날 거예요. 원래 총선 끝나고 나면은. 총선은 뭐 완전 달릴걸요. 조사, 조사가 막 빨리빨리 달릴 겁니다. 달리면 무슨 이제 마무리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럼 제가, 죄는 벌써 나와 있잖아요. 제가 있으면은 제값 치르고 그냥 열심히 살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김혜경 씨.
이분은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사주로 보실 때 언제 이후로 좀 운기가 조금씩 올라가는 게 좀 보이십니까?
네. 네. 없어요.
없습니까?
좋은 시절은 다 갔어요.
아, 좋은 시절이 거의 끝났습니까?
예. 왜냐면 남편이 일 저지르고 이 부인이 일 저지르는 거 의에 이걸 둘 분 다 저질렀는 걸 이거 의에 다 감당합니까? 이걸 다. 그러고 저, 죄도 보통 저지르는 죄가 아니고 이 부인보다는 이재명이는 뭐 배에서 배에서. 근데 이거 다 이게 다 이 죄가 없어지려고 하면은 내 죽을 때까지 목숨 다할 때까지 이 죄가 다 안 없어집니다. 그만큼 죄를 또 많이 지었고 했으니까 김혜경 씨 아들이라도 엄마한테 잘하는 효자 자식이라도 됐으면 좋겠네. 엄마가 용기 내게끔. 그래 일이 한번 겪고 나면은 이제 이중인격자로 행동 안 하겠죠. 나가서는 얌전히 웃고 들어와서는 욕을 하고 어, 그런 한번 그런 시절 이런 시절을 겪으면은 자기 본인 성격도 조금 변할 거예요. 사주는 자기 예쁠 때 사주는 남편이 없습니다. 이분은 그냥 무늬만 남편. 남편 이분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한 사람이죠. 원래는 이 사람이 좀 나쁜 사람도 아니에요. 원래 또 따라간다고 신랑이 그러면은 신랑이 맞장구 치고 또 따라가잖아요. 부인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도 자식도 말도 좀 잘 듣고 이분도 뭐 제가 지었으니까 제값 지르고 나오면은 봉사하고 또 바르게 살고 하면은 딴 사람들이 보는 눈이 또 달라질 겁니다. 그렇게 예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재명이는 말은 안 합니다. 그냥 이재명이는 좀 자꾸 찍어서서 뭐 그, 그것을 비등비등하지만 이 사람의 죄에 비하면은 엄청난 큰 죄죠, 이재명이는. 그러니까 이 김혜경 씨 <clears throat> 내가 이거 생일을 여면은 숫자에 튀었기 때문에 구월 십이일에 가면 옆불떼기가 없습니다. 남편이 있으면 무늬만 남편이 있고 밥만 차려주고 이제 그, 그 무늬만 부부지. 이게 생일만 여도 누구인지 그 거의 다 나와요, 저는. 그러니까 김혜경 씨 제값 치르고 근데 나와서 이중인격자 말고 있는 그대로, 예, 속에 있는 게나 바깥에 있는 게나 그래 같은 행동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살면은 앞으로 자식들이 또 효도 노릇하면 그, 그, 그 보람으로 또 재밌게 살면 되잖아, 그죠? 이재명이는 뭐 그거는 뭐 그래 되고, 그 여기서 이제 이 김혜경 씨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하렵니다. 용기를 내시고 제값 꼭 치르고 이중인격자 말고 앞으로 자식이 효도하는 그 보람으로, 그 하나의 보람으로 효도해봤자 이게 자식밖에 없잖아요. 주위에 자식이 제일 첫 번째거든요. 남편은 두 번째고. 여자들이 원래 그래요. 여는 남편이 일 번이 돼. 자식은 이 번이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자식 그거 효도하는 자식이라도 엄마한테 효도하는 뭐 그렇게 뭐 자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제가 꼭 치르고 힘을 내갖고 용기를 내서 자식하고 열심히 살도록 하세요. 그래, 여는 오늘은 제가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